R&D 과제기획이란 정책 방향 설정에 의한 top-down 방식과 기술의 수요를 반영한 bottom-up 방식의 과제기획 전략을 통해 과제의 국책성, 기술성, 시장성, 권리성, 중복성, 연계성 분석을 포함 신규 과제를 발굴하는 일련의 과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과제기획 전략이란 산업기술 혁신 5개년 계획, 산업기술 R&D 전략, 기술 수준 조사 및 기술 경쟁력 분석, 기술 수요 조사 등을 통해 수립한 전략입니다. 국책성과 권리성, 중복성에 대한 정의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R&D 과제기획의 프로세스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과정별로 살펴보면 1단계 중장기 전략 수립, 기획 대상 과제 발굴 상세 과제 기획, 사전 조정 및 확정, 마지막으로 공고의 단계로 진행됩니다. 단계별로 살펴보면 1단계 중장기 전략 수립은 정책 방향 설정과 기술 수요 조사로 이루어집니다. R&D 전략, 기술 수준 조사, 기술 수요 조사 등 결과 검토를 통해 전략이 수립됩니다. 중장기 전략에 따라 기획 대상 과제를 발굴하는 단계는 기술 분야별 기획 추진 방향을 설정하는 과제기획 방향 검토가 이루어지고 국책성, 기술성, 시장성 등 정부 R&D 정책과 부합하는 기획 대상의 후보 과제를 발굴합니다. 다음으로 기술 분야 간 중복 및 연계성 검토를 통한 기획 대상의 과제를 설정합니다. 상세 과제 기획에서는 기획 대상 세부 기획 추진, 기획 대상 목표 검증, 기획 대상 과제 보완 및 우선순위 도출 등의 절차로 진행됩니다. 과제 목표 검증은 공청회, 인터넷 공시 과제기획 검증단 등이 수행합니다. 기획 대상 과제 보완 및 우선순위 도출은 NEPSA 검증을 통한 과제 우선순위 도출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사전 조정 및 확정 단계에서는 후보 과제 우선순위와 지원 대상 과제의 사전 조정 절차를 거쳐 기술 분야별 신규 지원 대상 과제 및 예산 등을 심의 확정합니다. 과제기획 프로세스의 마지막으로 공고 단계입니다. 산업부 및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의 홈페이지 등에 신규 산업기술 R&D 사업을 공고합니다.
국가산업기술 R&D의 일반적 지원 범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핵심 요소 기술의 개발 단계를 나누어 보면 기초연구 단계에서부터 실험 단계, 시작품 단계, 양산화 단계로 구별할 수 있습니다. 산업기술 R&D의 지원 범위는 기초연구 단계에서부터 양산 이전 단계까지의 지원을 포함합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R&D 정부 지원 범위는 산업기술 R&D는 민간 R&D 프로그램에 맞게 TRL을 재정의하여 사용하여 TRL 2단계에서 8단계까지 지원합니다. 여기서 TRL이란 핵심 요소 기술의 기술적 성숙도에 대한 일관성 있는 객관적인 지표를 의미하며 아래 표에서도 나타나듯이 기술의 성숙도를 9단계로 구분하여 기술 준비도를 측정하는 기준으로 삼습니다. TRL은 미국 나사에서 우주산업의 기술 투자 위험도 관리의 목적으로 처음 도입되었으며 R&D 단계별 명확한 연구개발 목표 설정 및 정량적인 평가 기준 설정으로 사업 성과 제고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R&D 정부 지원은 2단계 개념 정립 단계에서부터 8단계 시제품 인증 단계까지를 지원합니다. TRL 단계를 기술 수요 조사서에 반영하고 TRL 단계를 고려하여 과제 기획 및 기간과 예산을 책정하게 됩니다. 산업기술 R&D의 포트폴리오 전략과 TRL 도입에 따라 과제 성격을 원천기술과 혁신제품으로 구분합니다. 원천기술이란 연구개발 최종 결과물이 경쟁력 있는 지식재산권으로 도출되는 과제로서 R&D 종료가 TRL 5단계 이하에서 이루어집니다.
혁신 제품이란 연구개발 최종 결과물이 end product, 즉 시제품 등의 가시적 성과가 도출되는 과제로서 R&D의 종료가 TRL 6부터 8단계까지 이루어지는 과제입니다.
R&D 과제 기획 전략은 산업기술 혁신 5개년 계획, 산업기술 R&BD 전략, 기술 수순 조사 및 기술 경쟁력 분석, 기술 수요 조사 등에서 나타난 결과를 분석해서 신규 과제 발굴에 참고 자료로 활용하게 됩니다. 산업기술 혁신 계획을 수립, 추진하고 있습니다. 산업기술 혁신 5개년 계획에는 산업기술 혁신의 중장기 목표, 제도 정비, 재원 조달, 기술문화 진흥 등 산업기술 혁신 촉진 및 기반 조성과 관련된 내용이 포함됩니다. 산업기술 혁신 계획의 추진 체계는 아래와 같이 전략기획투자협의회, 산업기술 혁신계획 추진위원회, 총괄작업반, 사무국, 그리고 8개 세부 분과로 나누어 추진됩니다.
산업기술 혁신계획의 결과로서 발굴된 산업 분야별 핵심 기술은 산업 핵심 기술 개발 사업 신규 과제 발굴 시 참고자료로 활용됩니다.
산업기술 R&D 투자 전략은 산업부 R&D의 종합적 전략과 투자 방향을 제시하기 위하여 R&D 중점 투자 분야 정립 및 기술 간 융합 테마를 발굴하여 관련 R&D 사업의 과제 기획, 발굴 시 방향타로 활용됩니다.
산업기술 R&D 투자 전략은 비전 2020, 기술 로드맵, R&D 전략을 일원화하여 하나의 통합 전략으로 수립하게 됩니다. 산업기술 R&D 투자 전략의 추진 내용을 살펴보면 산업별 정부 정책, 시장 기술 개발, 표준화, 특허, 디자인 동향, 우리나라의 경쟁력, 제품 컨셉, 비즈니스 모델 등을 고려하여 기술, 시장, 연계를 위한 R&D 중점 투자 분야, 전략, 핵심 기술 개발 테마를 제시하게 됩니다. 산업기술 R&D 투자 전략의 추진 체계는 총괄 작업반이 미래 수송에서 스마트 제조까지 5대 투자 영역의 총괄 보고서를 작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아래로 5대 투자 영역을 25개 전략 투자 분야 등으로 나누어 실무 작업반이 세부 분야별 R&D 투자 전략 보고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과제기획 전략 세 번째, 기술 수준 조사 및 기술 경쟁력 분석입니다. 조사의 추진 시기는 전 산업 대상 매 2년마다 실시하며 쉬는 연도에는 일부 전략 분야를 선정하여 심층 분석 실시합니다. 기술 수준 조사는 5대 영역, 25대 전략 투자 분야를 대상으로 세부 조사와 기술 경쟁력 분석 등이 추진됩니다. 조사 및 분석의 비교 국가는 한국, 미국, 일본, 유럽, 중국 등 5개국의 산업 분야별 조사와 비교 분석을 하게 됩니다. 5개국의 산업 분야별 조사 방법과 조사 항목은 아래와 같습니다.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과제기획 전략 마지막으로 기술 수요조사가 있습니다. 기술 수요조사는 국가 전략과제 기획에 산학연의 창의적이고 다양한 기술 수요를 발굴하여 반영하고자 추진됩니다. 수요조사의 대상은 산업 핵심기술 개발 사업, 산업융합원천 기술개발 사업 내 11개 내역 사업, 23대 기술 분야별로 조사가 이루어집니다. 조사 기간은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 홈페이지에서 연중 수시로 접수하고 매년 6월에서 7월 사이 집중적으로 조사를 실시합니다.
기술 수요조사 방법 및 내용으로는 아이테크 사이트를 통해 수요조사 제안서 제출 및 다양한 산업기술 R&D의 의견 개진이 가능합니다. 수요조사 제안서 제출은 국가 전략과제를 기획함에 있어 산학연 전문가분들의 기술 수요를 파악하고자 기술 수요조사 제안서 접수를 진행하며 접수 기간 내 수요조사서를 등록하지 않거나 아이테크 사이트 이외의 경로로 제출하는 경우에는 기초자료 활용 대상에서 제외합니다. 기술 수요조사 접수는 아래 흐름도에 따라 접수가 가능합니다. 실제 화면 설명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요조사 참여 서비스에 접속합니다. 아이테크 산업기술 R&D 정보 포털에 접속하여 로그인을 합니다. 다음으로 Join R&D 메뉴에서 수요조사 제안서 제출 및 인터넷 공시 의견 개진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요조사 공고 확인 부분입니다. 수요조사 제안서 제출 메뉴에서 접수 중인 수요조사 공고 목록을 확인한 후 목록에서 제출할 수요조사 제안서 공고명 클릭 시 제안서 온라인 작성 화면으로 이동하고 서식 아이콘을 클릭하여 수요조사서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제출 완료한 수요조사 제안서 목록 확인 가능하며 제출 취소를 원할 경우 수요조사 제출 목록에서 취소할 수요 제안서를 선택하고 제출 취소를 클릭합니다. 다음은 수요조사 제안서 작성 및 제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출 대상 공고 정보 및 본 공고의 접수 기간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제안자 정보 입력은 개인정보 수정하기 버튼 클릭 후 본인 인증을 거쳐 회원정보 수정이 가능합니다. 기관 검색 버튼을 클릭하여 사업체 찾기 팝업 생성, 사업체 찾기 팝업 화면에서 사업자 등록번호로 기관을 검색합니다. 수요조사 기본정보 입력란에 제안 기술명, 산업기술 분류, 첨부 파일을 필수로 등록을 해야 하며 그 외 기술개발 목표, 내용, 기대 효과 등은 2000바이트까지 입력이 가능합니다. 수요조사 추가 정보 입력은 공고 성격에 따라 상이하게 제공되며 수요조사 입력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 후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 시 최종 제출이 완료됩니다. 여기서 임시 저장 시 접수 마감일 전까지 상시 내용 수정이 가능합니다.